이번 시간의 주제는 내 월급 가지고 SWOT 분석에서 재무 전략을 세우는데요. 요번엔 나의 강점 요인과 외부의 위험 요인을 결합시키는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나의 강점 있죠? 강점 요인과 외부에는 위협이야. 자, 외부는 너무 환경이 어려워. 이런 강점 요인과 위험 요인을 결합시킨 ST 재무 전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 자, 사례 중에 자, 요 사례도 바로 우리 국내 그 여대생 사례입니다. 자, 이 여대생은요, 원래는 고등학교 때 미술을 전공하고 싶었답니다. 근데 미술 전공을 하다가 분야를 바꿨어요. 다시 인문 쪽으로, 인문계 쪽으로. 이거 좀 힘드셨겠죠? 왜? 미술을 공부하다가 미대는 조금 소질이 좀 그렇게 높지가 않은가 보다 해갖고 다시 인문계 쪽으로 해서 공부를 바꿔갖고요. 그 카톨릭 대학교 심리학과에 들어갔습니다. 카톨릭 대학교 심리학과 들어가서 2학년 때 심리학 개론 배우겠죠? 자, 다른 학생들은 심리학 개론 강의 듣고 열심히 놀러 다니고 데이트도 하고 할 텐데, 이 이소라 학생은 아무래도 그 미대를 하려다가 이 심리학으로 전공하다 보니까 공부를 조금 더 많이 해야 되겠죠? 그래서 복습을 꾸준히 더 하신 겁니다. 그래서 심리학 개론 배우고 난 내용을 집에 가서 복습을 한 겁니다. 어떻게? 블로그에다가 이제 글을 막 올린 거예요. 여성의 감수성을 활용해서 열심히 글을 올리는데, 근데 이 이소라 학생분이 미대를 가려고 했던 실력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그림 실력이 좀 있으시네. 그래서 그림을 블로그에다가 그림까지 올린 거야. 재밌겠죠? 심리에 대한 내용을 딱딱하게 글로만 쓰는 게 아니라 그림까지 넣으니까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그래서 이 블로그가 파워 블로그로 뜹니다. 그 심리학 분야의 최고의 인기, 재밌는 블로그로 소문난 거예요. 그래서 심리학 개론에서 배웠던 유익한 생활심리 55가지를 재미있게 풀어서 복습하듯이 올리니까 사람들이 득식을 득식을 찾아오는 겁니다. 사람들이 와글와글와글 소문나니까 어느 출판사 기획 담당자가 이 블로그를 봤어요. 재밌네. 심리에 대한 내용을 재밌게 풀어썼네. 물론 이 55가지 생활심리가 이소라 학생께서 만드신 게 아니에요. 학교에서 다 배운 거잖아. 그렇죠? 그거를 재밌게 풀어썼을 뿐이잖아. 그래도 그림도 넣고 재밌게 풀어 쓴 거를 어느 출판 담당자가 보고요, 이소라를 찾아옵니다. 학생, 학생 블로그 내용 너무 재밌는데 이걸 아예 책으로 한번 내볼까? 그래서 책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나온 책이 바로 뭐죠?
그림으로 읽는 생생심리학이라는 책을 2008년 4월 달입니다. 아마 이때가 한 3학년, 2학년, 3학년 그때 거예요. 즉 좀 어린 여학생이 <laughs> 책을 한 권 낸 거야. 블로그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올린 거죠. 자, 그러면서 이 블로그에 있는 내용을 책으로 냈기 때문에 이제 블로그는 전부 다 보여주는 건 아니고 한 대여섯 가지 보여주고 나머지 한 뭐 20, 한 40가지 이런 거는 책으로 볼 수 있게끔 유도하겠죠. 그래서 책으로 딱 출간되니까 2008년도 나오자마자 표지에 뭐가 붙었죠? 예, 우수 도서로, 우수 인기 도서 2위로 올라가, 2위. 야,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니, 이 출판사는 그렇게 신문 광고를 많이 안 하는 그렇게 큰 출판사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 책이 나오자마자 교보문고 인문 베스트 2위까지 올라가는 거라. 신기하죠? 그 이유가 뭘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책이 신문 광고도 안 하고 텔레비전 광고도 안 했는데 이 이솔 학생이 책 내자마자 교보문고 인문 베스트 2위까지 올라간 이유? 몇몇 분 알고 계시네요? 맞습니다. 블로그 회원들이 이 책을 사시겠죠. 그죠? 블로그에 재밌었는데 이제 블로그는 전부 다 오픈되는 게 아니라 일부분 맛배기만 보여주니까 이 책을 사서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블로그에서 보셨던 분도 책이 나오면 책으로 보고 싶으시거든. 그래서 이 책이 광고 홍보 안 했는데도 나오자마자 인문 베스트 2위. 지금도 꾸준히 팔리는 스테디셀러입니다. 엄청나게 지금도 꾸준히 팔리고 있어요. 아마 이 책 인세만 해도 꽤 많이 받으실걸? 1,000만 원 이상 받으실 것 같은 느낌이 제가 드는데 지금까지 계속 지금도 팔리고 있습니다. 2008년도에 나온데도 지금도 꾸준히 팔리는 재밌는 책. 근데 이 책이 나오니까 연락이 와. 어디서? 교육기관에서, 연수기관에서 강의해달라고. 사실 그 연수원에서는 신참 강사를 찾고 있거든요. 심리학 분야의 강사를 찾고 있는데 사실 유명한 교수님들은 비싸기도 하지만 시간이 잘 안 나잖아요. 그래서 심리학 강의 좀 해줄 강사님 찾다가 보면 책을 봅니다. 책을 재밌게 쓰셨네? 이 책 저자 좀 불러볼까? 그래서 불렀어요. 어디서? 백화점 문화센터에서. 백화점 문화센터는 누가 앉아 있습니까? 쇼핑 나온 가정주부 아주머니들이 앉아 있는 거야. 30대, 40대 아주머니들을 대상으로 그 백화점 문화센터에서 심리학 강의를 하는 겁니다. 근데 심리학 강의를 하러 온 강사가 여대생이 온 거야. 20대 초반에 여대생이 딱 와서 심리학 강의를 하는데 한번 여쭤볼게요. 30대, 40대 아주머니들이 관심 있는 심리학은 무슨 심리학일까요? 무슨 심리학? 예, 남편 심리? 에이, 왼수인데. 아, 왼수 아닌가요? 사이 좋으세요? 남편 심리 알고 싶지 않대요. 관심 없대. 그럼 누구 심리?
자녀 심리, 자녀 심리. 그죠? 내 뱃속에서 난 아이지만 이해를 못하겠대. 뭐 사춘기 아이들은 완전히 왼수잖아요, 왼수. 그래서 자녀 심리 강의를 해달래. 근데 이소라 학생은 아이를 낳아본 적이 없는 여학생이죠. 근데 3학년, 4학년 때 아동심리학, 발달심리학 배우긴 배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정리해서 어머니들한테 아이들 심리학 강의를 해주는 거예요. 엄마와 아이들 간에 대화하는 법, 아이의 심리를 읽는 법. 그런데 그런 쪽 강의를 계속하다 보니까 이제 이소라 학생도 엄마들이 자녀 심리에 관심 많구나, 이런 쪽으로 강의를 계속하다 보니까 강의 수익도 짭짤하죠. 그래서 학교, 백화점 문화센터, 생명보험사, 공공기관에 강의 계속 지금 많이 나오고 계십니다. 지금도. 자, 이렇게 해서 강의할 때 강의 내용이 자녀 심리학 이런 거 강의 계속하다 보면 이 자료가 모여서 책이 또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자, 다음에 나올 책은 무슨 책일까요? 나의 강점 살리고 나의 경험. 경험은? 예, 자녀 심리학 강의했던 경험. 그리고 고객의 주관심사. 고객이 누구죠? 예, 40대, 30대 엄마들. 그리고 재미가 있고 감동이 있고 가치가 있는 내용이 결합된 내용으로 두 번째 책이 나와요. 무슨 책? 맞습니다. 부모들이 읽는 아이들 생생심리학 책이 2년 후인 2010년 3월에 나온 겁니다. 이것도 엄청 팔리겠죠? 왜? 강의도 하니까. 강의하고 저자 직강으로 강의하고 책도 같이 팔면 엄청나게 많이 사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두 번째 책이 2년 후에 나왔는데 이것도 대박! 꾸준히 팔리고요. 사실 아이들 생생심리학이니까 저도 이 책 있어요. 왜? 저도 11살짜리 딸이 있거든. 그 딸 아이의 심리를 알기 위해서 제가 이 책을 샀다니까요. 근데 내용 보시면 알겠지만 글만 돼 있는 게 아니라 글이 한 60%, 그림이 30, 40%. 예, 그림이 좀 재밌어. 그림이 아주 예쁘게 그린 그림이 아니라 재미있게 그린 그림이야. 이거 다 이소라가 직접 그린 겁니다. 그래서 이소라가 두 번째 책을 내셨고요. 물론 졸업했죠? 졸업해서 직장? 에이, 직장 안 들어갑니다. 하긴 이소라 학생이 만일 직장에 들어가고 싶었다면 아마 면접 볼 때 100% 합격일 거예요. 사실 그 면접 볼 때 거기 기업체 담당자가 어? 베스트셀러 책 두 권 낸 저자야? 어? 강의도 많이 해봤어? 책을 내봤다는 건 프로젝트를 한번 해봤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너 들어와, 들어와. 왜? 우리 회사 홍보팀에서 일해. 아니면 사법편집팀에서 일해. 이렇게 연결됐겠죠? 이 여학생은 취업 원했다면 100%입니다. 100%. 근데 이 여학생은 취업 안 하고요. 예, 대학원 석사과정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여학생은 현재 대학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도 계속 강의하고 연구하고 공부 계속하는데, 예, 이 여학생이 세 번째 책을 냅니다. 세 번째 책은요, 똑같이 이 여학생의 강점을 활용한 전략입니다. 그런 책입니다. 이 여학생이 이제 3학년, 4학년 됐겠죠? 3학년, 4학년 때 세 번째 책 냈겠죠? 무슨 책을 냈을 것 같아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감성지수인 EQ를 활용해서 한번 상상해 보세요. 무슨 책? 3학년, 4학년. 이분의 강점을 살린 세 번째 책. 맞습니다. 연애심리학. 드디어 3학년, 4학년 되니까 애인이 생겼겠지. 그래서 연애를 하다 보니까 정리된 거를 가지고 세 번째 책이 바로 연애심리학. 2011년도 12월 달에 아마 졸업 시즌 때 아마 나온 것 같아요. 이런 세 번째 책이 나왔고요. 이분, 이 이소라 씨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책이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이분의 심리학적인 내용으로 자기의 강점을 살려서 꾸준히 내면 사실 책 수입만 해도요, 이분은 직장인보다 더 나을지 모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책이 재밌잖아요. 보기도 쉽잖아. 번역이 돼. 어디로요? 일본으로, 중국으로. 그래서 일본 책, 중국 책으로 번역돼서 전 세계 중에 우리 아시아권에 계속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 학생은 책 수입 가지고 아마 저보다 더 수입이 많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소라 학생의 내용을 한번 볼까요? 자, 이분은 강점이 뭐였죠? 미술 하려다가 미술 포기하고 심리학으로 갔지만 미술 전공하면서 조금 배웠던 그림 실력. 그림이 아주 잘 그리시는 건 아닌데 재미있게 그려. 그걸 활용했죠. 강점. 두 번째, 이 여학생이 성실해. 그래서 교육받았던 걸 집에 가서 복습을 블로그에 되겠잖아요. 복습. 그 생활심리 55가지 정리를 성실하게 복습. 그리고 글솜씨도 뛰어야겠죠. 여성들이 글을 잘 쓰시거든. 그래서 두 번째 강점. 세 번째, 이 여학생이 심리학 전공이잖아요. 심리학이라는 게 다 관심 있죠. 심리학. 심리학 다 관심 많잖아요. 네 번째 강점이 뭔지 아세요? 블로그를 운영했다는 거. SNS 중에 블로그에 글을 올렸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출판사가 알게 되고 이게 책으로 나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네 가지 강점 알아봤죠? 근데 위협이 있어요. 위협. 위협은 뭔지 아세요? 원래 미술 전공하다가 인문학으로 하면 좀 많이 힘들어 하시죠? 근데 이 이하 학생은 힘들어하는 걸 복습하는 걸로 정리해서 이 위협을 도리어 더 기회로 활용했죠. 그래서 첫 번째 위협은 미대 지원하려다가 심리학했다는 거, 문과로 지원한 게 첫 번째 위협. 두 번째 위협은 취업이 어렵잖아요. 요새 그 문과 쪽으로 졸업해봤자 취업이 어려운데 이 이소라 학생은요, 취업 하고 싶었다면 100%인데 취업 안 했습니다. 지금 대학원 갔고요. 그 다음에 연구소에서 일하고요. 지금도 책 내고 강의하러 다니면서 아주 부자 마인드로 살고 계십니다. 자, 그럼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소라 학생이 재테크로 지금 돈을 많이 벌고 계신데 이 이소라 학생이 돈 들어간 게 있어요? 그 투자, 재무 투자한 거 있습니까? 블로그 글 쓴 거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미대에 가려다가 그림 그린 거, 그림 그리는 소프트웨어 하나 정도 있겠죠? 그거 외엔 돈 든 게 없지 않습니까? 성실한 거, 블로그 운영한 거, 즉 돈 든 거 없이 지금 부자로, 즉 머니 리치로 행복하게 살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강점과 위협을 활용한 전략 사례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사례 보겠습니다. 내 브랜드 가치를 올리십시오. 그 예를 유명한 화가, 동시대 때 유명한 화가로 제가 예를 들겠습니다. 여러분, 같은 시대 때 유명한 화가 두 분이 살았어요. 바로 고흐입니다. 고흐. 고흐는 1853년서부터 1890년까지 37년간 너무 짧게 살았죠. 이분이 짧은 37년간 그림을 열심히 그리셨는데 자기 살아생전에 그림을 하나도 판 적이 없대요. 근데 사실 이분이 그린 그림 끝내주잖아요. 수선화, 해바라기, 혹시 별이 빛나는 밤에라는 그림 아십니까? 우리나라의 그 엘모 전자에 막 이렇게 돌아다니며 움직이는 그 그림으로 나왔던 그 광고인데 검색하면 다 나와요. 별이 빛나는 밤에. 제가 만일 타임머신 딱 한 번 탈 수 있다면 어디 갈 건지 아세요? 고흐가 살던 시대에 가서 이분 그림 딱 5점만 사서 현재 와서 부자가 될 겁니다. 왜? 이분 그림이 그 시대 때 하나도 안 팔렸대. 누가 산 줄 아세요? 그 사람 남동생이 샀대. 남동생이 자기 형 도와주려고 생활비 보태주려고 그림을 사줬답니다. 하나도 못 팔다가 이분 귀도 막 자르고 우울증 걸려서 막 하다가 권총자살로 했죠. 안타깝게 37세로 떠나셨죠. 죽으신 다음에 이 그림이 유명해진 겁니다. 아, 그럼 뭐해? 이분은 비참하게 슬프게 가난하게 살다가 돌아가셨는데, 근데 반면 1881년서부터 1973년까지 무려 91년간 사신 피카소. 피카소는요, 91세까지 살았거든요. 근데 91세까지 그림 그리면서 열심히 그 그림을 그리시면서 창조했답니다. 근데 이분이 그림 그리면요, 다 수억이야, 수억. 예, 수십억. 근데 이분이 올해도 살았지만 부자로 살았습니다. 자, 이분에 대한 얘기 조금 드릴게요. 이분이 <laughs> 가난한 때도 있었어요. 그 20대 초중반 때는 진짜 가난했대. 얼마나 가난한 줄 아십니까? 이분이 그 맞춤 옷을 주문하고요. 줄 돈이 없어서 자기 그림 하나 주고, 예? 그 옷을 받은 적도 있대요. 왜? 돈이 없어서. 물감이 못 사갖고 그냥 스케치만 하고, 예? 그냥 스케치만 하고 그림 그린 적도 있대요. 왜? 물감 살 돈이 없어서. 근데 이렇게 찢어지게 가난한 피카소가 왜 부자가 된 줄 아십니까? 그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이분이 가난할 때 그분이 그렸던 그림 중에 뭐 아비뇽의 처녀들 혹시 아세요? 검색해 보세요. 그 아비뇽 처녀를 보면 6명의 처녀가 그림 안에 나오는데 이게 꼭 초딩 그림 같아요. 아니, 그림이 좀 재밌잖아요. 이분이 그 현대 그림의 창시자랍니다. 현대파. 예? 아주 특이한 그림이야. 이 예쁜 여성을 그대로 그린 게 아니라 다른 각도로, 다른 각도로 다르게 그린 거야. 그러니까 누가 보면 꼭 초딩 아이들이 그린 것 같은, 그러니까 이 5명의 처녀가 있는데 다 이상한 그림으로 그렸어. 그래서 이 그림을 그릴 때 주변 동료가 야, 이런 식으로 그림 그리면 네 그림 안 팔린다? 말렸답니다. 그래도 계속 이상한 식으로. 그래서 뭐 게로니카, 그 다음에 아비뇽의 처녀들, 그다음에 예쁜 여자, 사귀던 여자가 있어요. 사실 그 피카소가 살아생전에 7명의 여성이 바뀌고 막 했던 거 아세요? 나이 들어서까지, 예? 그 여성이 7명이 막 사귀고 헤어지고, 66세 때, 피카소가 66세 때 딸이 팔로마라는 딸도 태어났잖아요. 참 기력이 대단하십니다. 또 72세 때, 피카소가 72세 때 자클린 로크라는 7번째 여성을 만나는데 몇 살인 줄 아세요? 그때 자클린 로크가 26세. 야, 완전 도둑놈이죠? 이 나이 차이가 몇 살이야? 72세 피카소가 26세의 젊은 여성을 만나서 사귀다가 8년 후, 즉 피카소가 80세 때 결혼까지 했다니까? 이분이 마지막 7번째 여성인데요. 어쨌건 이 피카소는 기력이 아주 기력과 정력이 충만하게 살았던 이유는 돈이 많았거든, 돈이. 근데 이분이 부자가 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실제 사례입니다. 이분이요, 유명하기 전에 자기도 한때 포기하려고 했대. 왜 안 팔리니까. 이상한 그림 안 팔리니까 어떻게 할까? 그러다 대학생 불렀어. 대학생 알바생 불러갖고요. 너 화랑 다니면서 파블로 피카소 작품인지 한번 물어봐줘. 쭉 알바생 쓰는 거죠. 대학생. 또 한 달 있다가 또 다른 학생이. 그러니까 이 화랑 주인이 계속 와서 파블로 피카소 작품인지 자꾸 물어보는 거야. 호기심이 나겠죠. 처음 들어보는, 예? 화가인데 파블로 피카소? 파블로 피카소? 이걸 계속 몇 번 하니까 화랑 주인이 궁금할 때 드디어 파블로 피카소가 옷을 멋있게 입고 그림 들고 화랑으로 갑니다. 화랑 주인한테 안녕하세요, 파블로 피카소입니다. 명함 딱 주니까 화랑 주인이 깜짝 놀라면서 너였구나, 너 일로 와봐. 네 그림 한 두 점만 좀 깔아줄래? 왜? 계속 찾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래서 화랑의 그림이 깔리기 시작했답니다. 깔리니까 비평가들이 와서 뭐 이거 희한하네? 근데 자꾸 보니까 익숙해지죠? 근데 처음에 좀 안 팔렸대요. 그림이. 얘 이상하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파블로 피카소가요, 자기 친구한테 돈을 주고요, 네가 손님처럼 내 그림 사라. 그래서 그 그림이 팔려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게 막 팔리니까 구하기 힘들어지는 것처럼 뭐 느껴지죠? 그래서 파블로 피카소가 조금씩 조금씩 유명해지면서 대박 브랜드 가치가 올라온 겁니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고흐에 비해서 파블로 피카소가 유명해진, 즉 파블로 피카소의 브랜드 가치는 누가 올렸죠? 내가, 내가. 내 브랜드 가치는 내가 올리는 겁니다. 그게 성공 비결입니다. 남이 올려주는 게 아니라 내가 유명해지는 건 내가 만드는 거죠. 그래서 내 브랜드 가치는 내가 올리셔야 돼요. 그래서 정리하겠습니다. 피카소의 성공 비결, 이분의 강점은 뭐였죠? 사물을 다른 각도로 그림을 보고 그리기 때문에 새로운 화풍을 만드신 강점. 두 번째는 이분이 어릴 때서부터 아버지가 그림 선생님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어릴 때 그림을 배웠답니다. 이게 강점이고요. 세 번째, 이분은 미술 실력도 있지만 구전 마케팅, 브랜드 가치에 대한 개념이 화가한테도 있었나 봐. 그래서 자기 브랜드 가치 올리려고 어떻게 알바생 써서 브랜드, 자기 거 찾게끔 하고, 그다음에 안 팔리면 친구한테 내 돈 주고 돈 주고 사게끔 만들고, 그게 바로 구전 마케팅이죠. 그런 개념을 젊었을 때부터 활용한 겁니다. 20대 초중반서부터. 그다음 위협은 뭐예요? 이분이 특이한 화풍이라서 거부감이 있었죠. 아, 저도 보면 돈 주고 살 것 같지가 않아. 근데 이분이 파블로 피카소가요, 현대 미술의 선구자래요. 두 번째, 이름이 알려지지 않았잖아요. 돈을 못 벌었잖아. 아까도 얘기했죠. 재단사한테 옷값 대신 자기 그림을 줬대요. 근데 그림을 줬는데 그 재단사가 꿀꿀해해. 꿀꿀해하니까 자기가 다시 돈 주고 샀어. 그게 나중에 얼마인지 아세요? 500억. 그 재단사는 손해본 거지. 그림 줬는데, 유명해지기 전에 그림 줬는데 자기 그 가족의 그림을 그려줬는데 자기 딸이 못생기게 나왔다고 투덜투덜하는 바람에 피카소가 다시 샀대요. 그래서 그게 나중에 얼마에 500억에 판매됐다는 슬픈 얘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파블로 피카소 사례까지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사례를 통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나의 강점을 활용해서 외부가 별로 나한테 안 좋은 위협이어도 위협에 대처할 수 있는 ST 전략을 만드시고요. 이 전략 대안을 가지고 재테크 돈 버는 전략 그리고 재무 투자할 수 있는 계획까지 같이 우리가 수립을 해야 됩니다. 그런 내용은 뒤에서 제가 말씀을 추가적으로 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나의 ST 전략까지도 한번 작성을 해보시길 부탁드립니다.